안녕하세요. 어쩌다 미친 코인입니다. 코인과 주식으로 망하고 사업까지 망해서 인생이 망한 일 인입니다. 그래도 열심히 일해서 주식과 코인은 조금씩 매수하고는 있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힘을 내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은 공매도 구십 일 상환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최근 개인 투자자들의 공매도 제도 개선 청원이 오만 명 동의를 얻으면서 국회 정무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. 개인 투자자들의 핵심 요구 사안은 무차입 공매도 방지와 구십 일 이내 상환 의무 설정입니다. 무차입 공매도 방지는 공매도 거래 과정에서 주식을 실제로 보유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매도를 하는 행위를 막는 것입니다. 이는 공매도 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. 구십 일 이내 상환 의무 설정은 공매도 거래가 체결된 후 구십 일 이내에 반드시 주식을 매수하여 상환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이는 공매도 시장의 변동성을 완화하고 개인 투자자 보호를 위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공매도 구십 일 상환 의무는 왜 필요한 것일까요? 첫째, 공매도 시장의 변동성을 완화하기 위해서입니다. 공매도는 주가를 하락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따라서 공매도가 장기간 유지될 경우 주가의 급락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구십 일 이내 상환 의무를 설정하면 공매도 거래가 장기간 유지되는 것을 방지하여 시장의 변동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개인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입니다. 공매도는 주가를 하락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공매도가 장기간 유지될 경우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구십 일 이내 상환 의무를 설정하면 공매도 거래가 장기간 유지되는 것을 방지하여 개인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공매도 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. 공매도 시장은 투명성과 공정성이 매우 중요한 시장입니다. 무차입 공매도가 발생할 경우 공매도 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. 구십 일 이내 상환 의무를 설정하면 무차입 공매도를 방지하여 공매도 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공매도 구십 일 상환 의무는 공매도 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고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제도입니다. 지금까지 공매도 구십 일 상환 의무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구독.